어, 저희는 그 사망 권세가 어, 이렇게 있다고 해서 기도하고 할머니 그 예언을 받았는데 어, 김성기 목사님 집회 때 아니 한 달, 그러니까 한 두 달쯤 된, 네, 두 달쯤, 삼 개월쯤 된 것 같아요.
아, 예언을 받았는데 정확, 정확히 해요. 어느 집회 때? 삼 개월 때, 삼 개월 전? 한, 한, 한 달은 넘었지. 예. 그렇죠.
네. 근데 이제 한 달 후에 어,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예언을 듣고 바로 구주에 어, 내려와서 복음을 전하고 할머니, 할머님 얼굴, 친할머님 얼굴을 보고, 근데 그곳에 목사님이 한 분 목회를 감리교 목사님이 하고 계셨어요.
누구한테 구체적으로 해야지. 어. 예.
그 목사님 만나서 말씀을 드렸더니 목사님이 할머니 소천하실 때까지 주- 주마다 업고 가셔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, 어, 그 다음에 큰엄마, 큰아버지를 저희가 전도를 했는데, 어, 저희가 어, 할머니를 돌아가면서 모셨는데 큰 집이 제일 안 모셨어요.
예. 그 목사님 고맙네.
그런데 하나님 나라 소천하실 땐 딱 큰 집 가셔서 큰아들 그, 예, 그 명분을 <laughs> 세워주고서 큰아버지가 너무 좋아하시고, 어, 예수님을 영접을 그 하는 그 따뜻 뜨끈한 믿음이 없었는데 굉장히 기뻐하시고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고 예수님이 하셨다고 막 이렇게 예, 하셨어요.
돌아가셨어요. 품에. 어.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집회 때 집안에 사망의 역사한다고 예언을 받았는데 약 한 달 뒤에 할머니가 생각나서 가서 복음을 전하러 갔더니 그 지역에 있는 교회 목사님이 없고 그냥 며칠 갔다고 교회를요?
네, 네, 네.
일주일?
어, 교회 한 달 가시더라고요.
한 달, 아, 한 달 다니시고 영접하고 돌아가셨다는 거 아니에요?
네,
그 그날 집에 가서 할렐루야.
네. 아멘.
아이고, 감사하네.